감사드립니다. 오늘 대림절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제 성경은 천사십오 쪽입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더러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인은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은혜 받아야 할 분들입니다. 그러면서 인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뭐라고 인사하실 것입니까? 많이 기다렸습니다. 인사만 하시기 바랍니다. 많이 기다렸습니다. 많이 기다렸습니다. 반가운 얼굴들이 있어서 많이 기다렸고요. 또 오랜만에 오신 분들 정말 많이 기다렸습니다. 우리 주님을 이렇게 기다리면 얼마나 좋을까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내가 정말 뭔가를 오래 기다려본 적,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요? 만약 있다면 그때가 언제고 어떤 일로 기다렸고 얼마만큼 우리가 기다려봤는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각자 다른 경험들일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뭔가 기다리는 그 경험이 분명 있을 겁니다. 지금도 있고요. 우리는 본디 기다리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런 인생이지요. 가만히 보면은 수험생이나 또 어떤 구직자들은 합격의 통보를 기다리고 있겠지요. 직장인들은 출근을 하면서 지하철이나 버스를 기다리고요. 출근한 다음에는 퇴근 시간을 기다리고 휴가 시간을 기다리고 휴가 때를 기다립니다. 연인들은 사랑하는 이를 만날 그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방학을 기다리지요. 그러나 군인들은 전역할 날을 들어가면서부터 기다리게 되어집니다. 학생들은 그렇게 방학을 기다린다고 해서 뭐 특별한 것도 아니지만 그냥 기다림이에요. 낚시하는 어, 낚시꾼들은 월척을 기다리면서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그 찌 하나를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그 모습들이지요. 정치인들은 투표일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추울 때가 오게 되면 붕어빵이나 군고구마나 그리고 봄 햇살을 또 우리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깃집에는 고기가 익을 때를 기다리고 있고요. 농부들은 추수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엄마는 아기의 걸음마를 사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달을 해놓고 여러분 음식을 기다리는 그때를 한번 기억해 본 적이 있습니까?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가 나왔을 때 개봉하는 그 날을 손꼽아 기다리기도 합니다. 가뭄이 오면 단비를 기다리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는 장마철에는 또 비가 그치기를 기다립니다. 암 투병, 투병을 하는 분들은 의사의 완치 판정을 그렇게 기다리고 있지요. 임산부는 아이의 출산을 기다리지만 부모들은 또 자녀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은 뭔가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축도의 시간을 빨리 오기를 기다린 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우리는 그렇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은 곧 기다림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과언은 아닐 거예요. 혹시 여러분 첫 번째로 생각할 때 망부석이라고 하는 뭐 잘 아시죠? 망부석. 지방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 망부석이 서 있는 그 지역들을 종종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여러분 이 망부석은 우리나라의 전통의 정서가 잘 배어져 있는 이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보면 구체화하는 하나의 어떤 이런 상징물이죠. 사실 여러분 망부석은 대부분 그 설화가 비슷비슷합니다. 뭐 크게 뭐 이렇게 다른 것은 아니고요. 대개 절개 굳은 아내가 자기를 고향에 놔두고 남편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멀리 타향에 나갔는데 돌아오지를 않는 거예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망부석이 돌이 되어버렸다. 그게 어떤 뭐 언덕이나 산마루 그곳에서 간절히 기다리다가 돌이 되어져 버린 그런 어떤 어, 얘기들로 막 이렇게 가득 차이져 있지요. 뭐 요즘같이 생각하면 요즘에 여러분 누가 망부석 있습니까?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군대 그 십팔 개월도 못 기다려서 돌아버리는, 돌아서는 우리들의 정서인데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 가까운 곳에 울산, 그러니까 경주하고 울산의 경계 지역이 있죠. 여기 치술령이라고 하는 한 칠백, 한 육십 미터 정도 고지, 저번에 그 언덕이 있습니다. 거기에 망부석이 하나 있어요. 한번 갈 일 있으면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거기는 박재상의 아내의 이 망부석인데, 어, 박재상은 그러니까 이 신라 시대 때 눌지왕이죠. 눌지와 왕의 사신이었지요. 그러니까 예, 눌지왕이 고구려에 자기의 아들이 벌모로 잡혀져 가 있었거든요. 어, 근데 그거를 예, 데려오기 위해서, 아니 어떻게 보게 되면 훔쳐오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거기서 이 백, 박, 박재상을 보냅니다. 거기서 이 백, 박호라고 하는, 아니 복호라고 하는 그 아들을 어떻게 구해내요. 구해내서 오거든요. 놓고는 집에 가지 못하고 다시 또 일본으로 갑니다. 그 일본에도 이 복호의 동생이 미사군이라고 하는 이 동생이 또 볼모로 잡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구해내요. 구해낸 다음에 그만 박재상은 거기서 일본군에 잡히게 말죠. 거진 어떤 이 고문을 당하고 끝내는 화형을 이렇게 당하게 되어지는데, 돌아가 이 돌아오지 않는 이 박재상의 이 아내가 두 딸과 더불어서 그 치술령에서 간절히 간절히 기다리다가 그만 망부석이 되었다고 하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은 박재상 부인을 이렇게 칭송한다고 합니다. 왜 하필이면 돌이 되었을까? 망부석 말입니다. 왜 돌이 되어졌을까? 그것은 이 돌은 오랜 시간이 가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겠지요. 저는 오늘 이것을 생각하면서 두 번째로 우리 옛날, 아주 옛날 어떤 기다림이 있었던 것을 이제 성경으로 들어와서 보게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팔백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기원 전 칠백육십 년, 칠백육십오 년, 칠백사십 년에서 한 팔십 년 그 사이에 어, 그때 유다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남쪽의 이 유다, 거기에 수도가 이스라엘이잖아요. 아니, 예루살렘이잖아요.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선교에 어떻게 보면은 이 선지자 이 사역을 했던 선지자 한 사람이 이사야였습니다. 이사야가 여기에서 예언하던 그때에는 그 지역의 근동 지역의 패권을 잡은 나라가 앗수르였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앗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는 포악한 나라였습니다. 자기의 지배 하에 있는 이 나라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네들이 원하는 자기네들의 이 방식으로 잔악, 잔혹하게 탄압을 하면서 자기네들의 어떤 이런 뜻을 따르도록 지배에 복종하도록 하게 했습니다. 그때 말이에요, 유다의 이 백성들이 그 지금까지 유일신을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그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워낙 물론 탄압이 강해서 그랬겠지요. 그러면서 그들이 섬기던 그 신은 한쪽에 있어요. 여호와 신은 한쪽에 있는데 또 하나의 신을 그들이 섬깁니다. 마지 못해서 물론 섬기는 분도 있겠고, 또 우리가 섬기던 신이 이렇게 약했던가, 이렇게 저 신에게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가, 그러면서 그 신을 또 섬기는 사람도 있었지요. 그때는 나라들이 이렇게 싸우게 되면 신의 전쟁이다, 또 이렇게 생각을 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면 좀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 뜨겁게 하나님을 자꾸 찬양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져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들에게는 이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 제사는 아주 형식이 되어버렸습니다. 생명력이 잃어가 버렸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려가게 되고 우리가 말하는 죽은 제사를 드리게 됐다 이 말이죠. 이것을 선지자 이사야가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렇게 하는데도 그들이 회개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이사야는 이사, 이 유다의 백성들이 자신들이 좀 회개를 하고 돌아오기를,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아니 강림하실 주님이 곧 오시는데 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선포하는 말이 이사야의 거의 내용입니다. 그렇게 보면서 이스라엘을 보면서 이스라엘의 이 특히 유다의 이 백성들의 영적 각성, 영적으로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그렇게 선포하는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사야서 전체를 보게 되면 오실 강림하실 그 분, 이 분은 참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먼저 얘기를 해요. 우리에게 오실 분은 참 하나님이시다. 그러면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것이고 그분은 인간의 모든 죄와 질고를 사해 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는 내용이 이사야 전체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오늘도, 오늘 이 본문 속에서도 이사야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선포하는 그 내용이 뭐예요? 그 말씀을 일 절을 보게 되면 하늘을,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사, 이 절에서는 불이 섭을 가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그리고 삼 절에서는 주께서 강림하실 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을 할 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온 천지가 다 뒤흔들려지는, 온 천지가 다 뒤흔들고는 그렇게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봅니다. 왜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이 오심을 거룩하게 이렇게 차분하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온 천지가 다 진동하며 뒤집혀지는 어떤 그런 역사로 이렇게 오셔야만 했는가? 왜 그렇게 이런 주님을 기다려야만 했는가? 여러분, 주님의 여기서 바로 그거입니다. 주의 원수들, 그리고 이방의 이 나라들, 이런 나라들이 주님의 이름을 알고 주님 앞에서 떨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니느웨가, 니느웨 성이 여러분 그런 죄악이 가득했지만 그게 하나님의 요나가 나타나서 예수 믿으세요 해서 그 사람들이 아니 하나님 믿으세요 했을 때 그들이 믿겠어요? 그런데 왜 그들이 짐승까지도 다 금식을 하며 회개하며 돌아와 그 역사 무엇 때문에 있었을까요? 그거는 그들이요 바닷가에 있을 때 큰 고기가 그들 앞에서 왔는데 그 속에서 사람이 하나가 토해 나오더라 이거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그냥 뱃속에서 고기 뱃속에서 나오더만 살아가지고 움직이면서 선포를 하니 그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이거는 사람이 아니다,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그들이 뒤집어진 거예요. 바로 지금 여기에서도 주의 원수들, 이방의 나라, 나라들이 아, 하나님의 신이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 앞에서 떨게 될 것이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강림하시는 모습을 위엄차게 설명해 놓은 것이죠. 성경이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세 번째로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우리들의 대림절, 우리도 이제 기다립니다. 자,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서를, 이사야를 비롯하여서 성경의 모든 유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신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들의 모습, 그러면서 하나님께 응답을 받고 그 응답을 성취되어지는 이 모습들을 보면 그들은 끊임없이 인내하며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간구하고 그 약속을 성취했던 사람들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을 건너갔던 거예요. 기다림이 없이는 그게 안 된 거였죠. 여러분, 그런데 이 대림절의 기다림, 우리의 지금 이 대림절을 첫날을 이제 맞이하는데 이 대림절의 기다리면 내 개인의 소원 성취, 내 개인의 바램, 내 기도의 어떤 응답, 여러분 이것을 뛰어넘어서, 그거를 뛰어넘어서 또 하나의 특별한 기다림이 이 대림절의 기다림이라 이거예요. 단지 우리의 내 개인의 기도뿐만이 아니에요. 이것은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기다림은 이천 년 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이 전에, 전에 있어서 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내려오신 성타 마리아 아기 예수님, 그 성자 예수님을 기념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하나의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다시 이 땅을 심판주로 오실 그분을 기다리는 절기다 이 말이에요. 지금 곧 오실 것이에요. 이 땅에 이 어두워진 이 죄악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실 그 주님, 우리는 간절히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그때만 미래만 기다린 것은 아니고 이천 전에 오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말입니다. 그때도 꼭 이런 상황이었겠지요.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도 그 누구도 오실 거라 생각하지 않았었어요. 근데 불현듯 왔지요. 지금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대림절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신 거잖아요. 이, 그리고 이 땅에 친히 오셨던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조세계의 마지막 심판주로 오실 주님 말입니다. 친히 걸어서 이 땅에 구름 타고 오실 것이에요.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성탄절에 참 주인이신, 다시 말해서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에 오셨던 그분, 그 예수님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다시 주의 원수들, 저 이방의 나라들, 저들이 아, 이분이 정말 하나님이었구나 라고 두려워 떠는 그날이 곧 올 거라 이거이지요. 이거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외쳐댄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그 말을, 그 말씀에 가슴에 묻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간절히 기다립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 여러분, 성탄절이 오기 전에 대림절에 가장 우리가 듣는 찬양 한 곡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듣는 찬양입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것, 이것은 어, 요게벳의 노래를 어, 작사 작곡을 했던 연평환, 연평환 이 사역자가 만들었고, 그리고 한웅재 목사가 불렀던 찬양입니다. 대림절 첫 주일을 맞이하면서 저는 이 찬양으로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기를 원합니다. 먼저 찬양 한번 여러분 들어보면서 설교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니다. 마지막 부분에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다리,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참 마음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고 고백할 수 있고 또 기다림에 충분한 이유가 되는 찬양인 것 같습니다. 이 찬양은 이제 우리 홈피에서 설교에서는 들을 수는 없습니다. 계속 들을 수는 없으니까 가사만 이렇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곡을 듣고 싶으신 분은 따로 다른 곳에서 찾으셔서 이렇게 들으면 될 겁니다. 삶은 기다림이어서. 여러분, 사 주 동안 우리 예수님을 힘써 기다리십시다. 여러분의 기다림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큰 은혜, 예수님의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쁨으로 또 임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은 기다림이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나라를 기다립니다. 이게 우리의 삶의 이유라고 하였사오니 우리는 묵묵히 이 길을 걸어갑니다. 주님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아니 주님 만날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는 이 길을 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대림절 첫 주일, 이제 우리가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한 주간을 보낼진대 기다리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기쁨으로 다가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